오늘 목요 우리 큐티팀 오늘 주제가 뭐죠? 예수의 자가증언. 이 말이 뜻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자가증언. 자기 스스로 증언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렇게 말 만든 거예요. 자가증언. 자, 우리 본문 해석은요. 본문 이제 그 주제는 topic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본문 해석은 understanding the text입니다. 본문 이해하기. 본문 이해하기. 자, 우리 16절 요한복음 13장 16절. 자, 내가는 누굴까요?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누굴까요? 너희가
제자들, 그 있는 제자들.
네?
제자들.
자, 너희가 자, 앞부분에서 그 예수님께서 그 식사하다가 일어나가지고 제자들 발을 씻기고 난 다음에 이제 계속된 얘기죠. 예, 그러니까 너희에게는 제자들에게 한 얘기다. 자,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종은 주인보다 절대 크지 못해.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종이 주인보다 더 크려고 하죠. 예수님보다 더 크고 싶어하고 또 잘난 척하고 싶고. 그 다음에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아주 지극히 당연한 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질서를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17절 너희가 제자들에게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자들이 예수님보다 능력이 더 나타날 수 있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예수보다 더 큰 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그 많은 이단들이 보면은 이 보낸 자, 예수보다 더 크게 되려고 하다가 이단이 되고 사이비가 되고 그리고 마지막 인생 종쳐버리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알고 행하면은 복이 있으리라. 18절 내가 누가 예수님이 너희 모두 누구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가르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모두를 가르켜서 말하는 게 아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룟 유다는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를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예수님이 내가 예수님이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알미라 그랬어요. 택한 자를 알아요. 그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에서 그랬죠. 나는 양을 알고 양은 목자를 안다. 자, 그러나 반전이죠. 내 떡을 먹는 자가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예수님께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한 것이니라. 이 발꿈치를 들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네?
배신.
배신. 예. 그러니까 살짝 그 발 뒤꿈치를 들고 살살살살살, 예, 뒷걸음질 쳤던 그런 것을 이 비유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에 이 말씀, 성경을 응하게 하였다는 이 말씀이 어디가 있죠?
시편
예, 시편 41편, 예, 9절에 보면 있어요.
41편 9절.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이 정도는 좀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19절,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미리 너희에게 일러두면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니라.
믿게
자, 이렇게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 너희가, 에? 내가 그인 줄, 누구예요? 메시아. 예수가 메시아인 줄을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는 데 있다. 자, 20절, 내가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자들에게 이르노니 내가 예수님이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할 것이요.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예, 예수님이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목사를 영접하면 곧 누구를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를 배척하고 살지 마세요. 교회 다니면서 목사를 배척하고 믿는 사람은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배반하지 말고 배신하지 말고 그렇게 살면 가장 불행한 자예요. 가장 불행한 자. 자, 그 다음에 나를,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누구를요? 예수님을 보내신 이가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 예, 하나님이다. 하나님. 예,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우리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야. 내가 보낸 자 너희를, 내가 보낸 너희를 영접하면은 곧 나를 영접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목사를 배척한 자들이 어떻게 예수를 영접했다고 말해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큐티를 유튜브에서 들으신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그렇고 복음을 가지고 온 자들이요. 그러니까 거짓이나 사이비나 종교다원주의나 자유주의자 이런 자들 말고요. 배반자들 말고요. 복음을 가진 자, 정말 개혁적이고 이 복음적인 말씀을 가진 자들을 여러분들이 배척한다면 그건 예수님을 배척하는 겁니다. 예, 특별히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유주의자나, 자유주의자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자유주의자. 예, 인본주의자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을 인본주의로 해석하는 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종교다원주의자들은 어떤 자들이에요? 예, 다신론자들입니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죠. 이런 자들은 영접하면 안 됩니다. 이런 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아멘하면 안 돼요. 이런 자들이 전하는 말씀을 그걸 아멘으로 받아들여? 그건 배반이에요. 배반, 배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가진 자, 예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님이 보낸 자는 누군 줄 아세요? 어떤 자가 예수님이 보낸 자인 줄 아세요? 예수님이 말한 것만 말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에다가 다른 말을 보탠다든지 또 말씀을 혼잡하게 한다든지 기록된 말씀을 넘어간다든지 그런 자들은 예수님이 보낸 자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목사는 예수님도 자유로 말하지 않죠. 성령도 자유로 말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아버지께서 명한 것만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도 성경에 명한 것만 얘기해요. 그래서 이 큐티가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과 같이 기록된 말씀을 같이 나누고 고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도록 결단한다는 거. 이런 면에서 이 큐티가 정말 엄청난 축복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 그래서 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다. 이런 의미의 뜻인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단락을 나누는데 뭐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두 단락으로, 두 단락으로 이제 나눠봤어요. 저는요. 자, 이 본문에 분해합니다. Dividing 하는 거예요. Dividing the text라고 합니다. 우리가 월요일 날 영어로 큐티를 하는데 거기에는 보면 본문 dividing the text. 이건 뭐냐면은 이 본문을 소단락으로 summary 요약하는 거예요. 나눈 거예요. Dividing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자, 먼저 첫 번째는 16절에서 18절까지 종이 주인보다 뭐하지 못하며 크지 못하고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이렇게 요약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단락은 이제 19절부터 예수가 보낸 자를 영접하면은 예수를 영접하고, 영접하고 오타가 나왔어. 자, 누락이 됐어. 영접하고, 예수 영접은 보내신, 예수 보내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조금 전에 우리 설명했죠. 이게 이제 19절에서 20절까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단락을 나눠봤는데 혹시 여기서 질문이 있으면 질문.
없어? 자, 질문 없으면 이제 묵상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제 묵상을 저도 합니다. 예, 묵상, 우리 단락 중에서 나눌 구절을 선택해서 질문하고 답을 만드는 거예요. 예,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16절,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어떻게? 크지 못하다. 예, 크지 못하니. 그렇죠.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더 큰 일은 없어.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보내나요? 예, 하나님 우리를 보내는 거죠. 이 말씀은 아주 지당한 말씀이고요. 바른 말씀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발견, 디스커버리. 예, 발견이 뭐냐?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깨달았어. 만약에 그렇지 않았으면 여러분들이 뭐 회개하고 내가 고칠 거, 내가 순종할 거, 또 순종하다는 말도 성립이 됩니다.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느니 순종하겠다. 아까 누가 했죠? 자, 결단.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한다는 것을 알자. 알자. 아니면은 알고 뭐하자? 실천하자. 아니면은 순종하자. 뭐 이렇게 끝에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적용. 적용은 발견과 결단을 언제 어떻게 내게 적용할 것인가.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적용. 자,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는 것을 알면 어떻게 해요? 알면 나를 보낸 자보다 크려고 하지 말자. 말라. 예, 크려고 하지 말라. 누구? 하나님. 그 다음에 나를 파송해 주는 분. 나를 파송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고 성령이죠. 그 다음에 또 교단에 목사 안수를 준 선배들이에요. 선배들. 예, 이런 선배들. 그 대부분 보면은요, 이 후배가 선배를 이렇게 무시하는 자들이 많아요. 이 교회에서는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예, 교회에서는 먼저 온 사람을 먼저 온 사람으로 대접해 줘야 되고. 아, 그런데 뭐 대접 받도록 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든 못하든 그건 그 사람 문제고, 내가 해야 될 것은 내가 대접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를 세운 자보다 크려고 하지 말자. 예, 나를 세워주는 부모가 있죠. 나를 세워주는 목사가 있죠. 교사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선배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예수님, 선배, 또 목사님, 또 우리 리더들, 이런 사람보다 더 크려고 하지 말아라. 잘하려고는 하세요. 잘하려고는. 그러나 크려고 하면은 인간은 교만하게 되어진다.
자, 이렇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운 자보다 크지 않는다는 우리의 모습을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